안녕하세요, 닥터혜자입니다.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배우분들의 얼굴을 오징어인 제가 뭐 분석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얼굴에 대한 저의 그냥 썰풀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정재 씨. 저는 모래시계 백제이 때부터 팬이었거든요. 이제 이정재 씨의 가장 매력 포인트는 이건 것 같아요. 너무 착해 보이는 처진 눈매에 되게 남자다운 눈썹, 요게 두 개가 딱 케미가 맞으면서 묘한 매력을 내뿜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정재 씨 얼굴을 보면 되게 군더더기 없는 얼굴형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이마도 너무 잘생기셨고 광대나 턱이 이정재 씨는 되게 슬림하고 정말 아, 딱 떨어진다는 느낌이 나고, 특히 코가 굉장히 슬림해요. 이 모든 느낌이 되게 젠틀하고 댄디한 이미지를 만드는데 큰 이제 역할을 하시고 있는 것 같고, 내가 <laughs> 왕이 될 상인가. 되게 놀랐던 거는 여자들이 다 극혐하는 그 중단발 있잖아요, 남자들. 그 머리 너무 잘라드리고 싶었거든요. 메리야스 딱 입고 <laughs> 관리 안 한 듯한 덥수룩한 수염이랑 그런 걸로 캐릭터성을 정말 잘 살리신 케이스가 아닌가 합니다. 박해수님은 이정재 씨에 비해서 좀 선이 굵은 얼굴이에요. 얼굴도 조금 더 볼륨이 있으시고 코나 이런 데 인중 같은 데가 되게 강하게 선이 딱 있으셔서 되게 남자다운 느낌이 많이 나세요. 얼굴에서 딱 목으로 내려오는 그 목 라인도 되게 굵으시거든요. 그래서 약간 고집 있는 느낌, 그리고 되게 남자다운 선이 굵은 느낌이 많이 드는 배우시고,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거는 박해수님이 입술이 되게 얇으신데 극 중에서 이를 이렇게 환하게 드러내고 웃으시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입매가 되게 고집스러운 느낌, 집요한 그런 거에 대한 집착 같은 그런 느낌을 되게 잘 살려주셔가지고, 왜냐하면 슬기로운 감방생활에서 너무너무 순박한 이미지로 나오셨는데 여기서는 이미지 변신을 너무 많이 하셔서 배우들은 얼굴이 진짜 내 얼굴과는 쌤이 다르구나 이런 거를 제가 보면서 진짜 많이 느꼈어요. 웃으실 때 근육이 이렇게 딱 접히면서 얼굴에 살이 많이 없으시니까 팔자주름처럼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많이 생겨요. 피부가 많이 접혀서 진피층이 접혀서 이제 생기는 팔자주름, 줄리아 로버츠가 이렇게 웃을 때 주름이 생기잖아요. 그런 매력 포인트가 있으신데, 에이, 잠깐 여담인데 사실 그거 가지고 고민이라고 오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거든요. 필러를 이렇게 안쪽에 빵빵하게 채우시는 게 아니고 뭐 주름 있는 데 있죠. 주름 있는데 입자가 고운 필러나 콜라겐 부스터 같은 걸 하시면 그거를 좀 해결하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호연 씨는 함몰눈이고 사실 속쌍꺼풀이에요. 그래서 막 눈이 막 너무 블링 블링하고 이런 타입은 아니신데, 코도 사실 볼륨이 좀 있으신 코고 입술도 좀 도톰하신 편이고 이목구비가 딱 이제 존재감이 있으신데 반해서 얼굴은 좀 짧고 굉장히 슬림한 느낌이 나거든요. 눈매가 좀 치켜 올라가 있고, 흔히 뭐 우리가 얘기하는 뭐 왕방울만한 눈의 강아지상은 아니지만 광대랑 같이 딱 겹쳐지면서 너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얼굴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턱도 각져 있으세요. 여기도 각이 있고 여기도 각이 있지만 윤곽수술을 성형외과에서도 하지만 각이 없는 얼굴은 매력이 없어요, 여러분. 여기가 일자로 이렇게 가는 이 턱은 사실 오히려 고급진 느낌에서 약간 한 발 멀어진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광대도 여기 광대 아래 그늘이 아주 조금 있어야 단차가 있으면서 얼굴에 입체적인 느낌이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매력을 되게 잘 살려주는 그런 얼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원래도 보니까 눈밑 지방이 조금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훨씬 더 강조하게 메이크업을 하셔서 이분이 끝까지 사실 이정재 씨랑 같이 인간성을 버리지 않는 분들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지켜나가겠다는 자신의 신념 같은 거를 광대랑 얼굴형이 되게 잘 보여줄 수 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허성태님 같은 경우는 그 조폭 덕수로 나오신 분인데, 저는 범죄도시에서 이분을 처음 뵀어요. 제가 만삭 때 배에 이렇게 불러가지고 보러 가서 아직도 저희 엄마는 제가 그걸로 태교한 거 모르시거든요. <laughs> 거기서 아주 인상적으로 뵀던 분인데 그때랑 너무 다른 거예요. 덕수 역 그 연기를 하실 때 아랫입술이랑 하관을 되게 강조하시고 여기를 이런 식으로 끌어올려서 연기를 하세요. 근데 진짜 그 야생동물이나 맹수들이 이렇게 포효할 때 딱 그런 느낌을 너무 잘 살려서 연기를 하셔가지고 되게 그게 감명 깊었고, 눈밑 지방이랑 요 인디언 밴드가 굉장히 강렬하시거든요. 그거 자체가 얼굴 자체를 되게 캐릭터화 시키는 느낌이어서 제가 사실 여기서 뭐 주전에게 이거를 교정을 하셔라 어떻게 해라 라고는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정말 이번 역할에는 최적화된 그런 디테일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유미 씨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이제 십 대, 이십 대 분들이 좋아하시는 눈이에요. 되게 큰 눈이고 높은 아웃라인을 가지고 있는데도 느끼하지 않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내추럴한 아웃라인으로 이제 시원한 느낌이 좀 있고, 이런 눈들이 이제 눈을 어떻게 뜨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여기서는 약간 멍한 눈빛이나 이렇게 뜨고 있으면 좀 몽환적인 느낌까지도 가는데, 이런 분들이 화장을 제대로 딱 하시고 이제 눈을 정말 딱 예쁘게 뜨시고 앞머리 딱 내리면 갑자기 국민 첫사랑으로 딱 변하실 수 있는 되게 변화의 폭이 크신 얼굴을 가지신 분이거든요. 정호연 씨랑 요즘에 비교가 많이 되시는 것 같아요. 두 분 다 너무 독자적인 매력을 가지고 계셔서 비교할 상대는 아닌 것 같은데, 코도 사실 오똑하지만 작은 편, 입술도 얇고 뭐 그렇게 아주 큰 편은 아니라서 이목구비가 정말 오목조목하시게 예쁘신 얼굴이어가지고 도화지 같은 얼굴 같아요. 어떻게 그리느냐에 따라서 퇴폐적이고 사연이 있는 되게 다양한 방면으로 활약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김주령 씨는 한미녀 가장 핫한 그분은 스카이캐슬에서 세리 하버드 붙었다고 구라 거짓말한 <laughs> 세리 이모 동일 인물인지 전혀 몰랐어요. 이 표정 근육을 쓰시면서 연기를 하시는 게 너무 인상이 깊었고, 얼굴 같은 경우는 진짜 그냥 전형적인 계란형? 웃을 때도 앞광대가 딱 보통 애플치기라고 해서 이렇게 딱 예쁘게 딱 잡히는 그런 느낌? 피부가 굉장히 얇으시고 이 배우님한테 국한된 게 아니고 이제 이런 피부 얇으신 분들이 잔주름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런 피부에는 진짜 막 써마지나 리쥬란이나 코레지나 고주파 같은 그런 관리를 좀 반복적으로 해주시는 게 되게 도움이 되고, 가끔 여기 연기하시거나 뭐 연기 준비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저 보톡스 맞고 싶은데 저 절대 세게 맞으면 안 돼요 라고 말씀하셔서 그거를 용량을 조절해서 놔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배우분들 연기를 보면 진짜 근육도 연기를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보톡스 세게 맞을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진짜 들었어요. 여기에서 또 빠놓을 수 없는 캐릭터가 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인형. 너무 기분 나쁘게 생겼잖아요. 이 인형은 솔직히 하나하나 떼어놓고 보면은 그렇게 못생긴 건 아니에요. 눈도 아몬드로 크고 동공도 크고 눈도 막 눈매 교정한 것 같이 이렇게 생기고 볼살도 있고 턱도 짧고 동안의 조건을 좀 갖췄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약간 기분이 나빠 보이는 이유는 첫 번째는 이건 것 같아요. 얘가 눈썹이 없어. 눈썹 그리는 걸 <laughs> 빼먹었어요. 불쾌감을 느껴지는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균형의 상실인 것 같아요. 인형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무서운 게임에 쓰일 거라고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그런 약간 균형이 깨진 것도 하나 있고, 몸에 비해서 머리가 너무 커요. 막 양갈래로 묶고 막 멜빵 치마 입고 막 이렇게 했는데 가슴이 있는데다가 막 처피뱅까지 너무 과도하고 이상한 설정들이 총 집합되어 있는 느낌이 약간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색하다고 느끼는 게 하나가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불쾌한 골짜기 이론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로봇이 그냥 산업용 로봇이거나 우리랑 다른 모습 이런 것들일 때는 사실 우리가 불쾌감을 느끼지 않는데, 인간으로 흡사해질수록 호감도가 증가해요. 근데 너무 닮았는데 좀 이상해. 그 순간에 급격하게 호감도가 떨어지는 요 그래프, 여기를 불쾌함의 골짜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람이랑 너무 닮았는데 사람이랑 좀 달라서 예측 불가능한 그런 존재? 그런 거에서 인간이 본능적으로 불쾌감이랑 되게 무서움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사탄의 인형이니 애나벨이니 인형을 가지고 불쾌감을 주면서 공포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공포 영화도 많이 있고 해서, 그런 면에서 우리가 본능적으로 불쾌감을 느끼는 게 아닌가, 그 인형의 기괴함에 그런 생각을 또 해봤어요. 그리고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마지막으로 혹시 그 화장실 씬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똥 싸고 있는데 <laughs> 그 세모 병사가 문을 확 열어가지고, 근데 그 화장실 세모 병사가 또 나름 되게 핫한 거 아세요? 아, 저 배우가 누구냐 막 이러면서 저도 그 장면이 되게 인상이 깊었어요. 이분은 사실 제가 얼굴 분석을 하려는 게 아니고요. 세모에 무슨 얼굴 분석을 하겠어요. 그 이제 몸짓, 대사 톤은 사실 그 기계 톤이잖아요. 근데 그런 몸짓만으로도 뭔가가 전달되는구나라는 게 되게 인상이 깊어가지고, 첫인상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만드는 게 진짜 이게 얼굴이 전부가 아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행동, 그다음에 그게 모여서 이제 만들어지는 버릇이나 attitude가 진짜 나라는 사람을 만드는 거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그 세모 병사님에 관한 얘기는 꼭 한번 해보고 싶었고, 초미남 미녀가 아니더라도 학교 다닐 때 보면 꼭 인기 있는 애들 있잖아요. 쟤는 이렇게 이쁜 것 같진 않은데 꼭 이렇게 주변에 여자고 남자고 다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을 생각해보면 배려를 잘해준다든지 아니면은 표정이나 말투나 이런 거에 매력 포인트가 있다든지. 근데 사실 얼굴이 잘생겨도 성기훈 씨가 아침 밥상에서 엄마가 준 돈 삥땅 쳐가지고 경마장 가는 거 보면 같이 안 살고 싶잖아요. <laughs> 차라리 설거지 해주는 우리 남편이랑 같이 사는 게 낫지.
이런 것처럼 이제 얼굴보다는 행동이 우리의 이제 모든 거를 마무리 짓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런 다양한 장르의 다양한 배우들의 연기를 볼 수 있는 또 재미있는 시리즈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번 잡소를 이만 줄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